김다현, 아는 형님 첫 출연. IQ 백이십칠 트로트 천재의 놀라운 이야기 공개. 그녀의 숨겨진 재능과 지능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은? 트로트계의 샛별 김다현이 마침내 베일 속에 감춰져 있던 진정한 모습을 세상에 드러냈다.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상상을 초월하는 천재성이 공개되면서 대한민국 전역이 충격과 경악에 휩싸였다. 그 중심에는 바로 그녀의 IQ 백이십칠이라는 숫자가 있다. 이 지능 지수는 단순히 학업적 능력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김다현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압도적인 가창력과 관객을 휘어잡는 퍼포먼스 뒤에 숨겨진 비밀, 즉 그녀가 지닌 놀라운 두뇌의 능력에 대한 명확한 증거로 제시되고 있다. 최근 방송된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 첫 출연에서 김다현은 그동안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천재적인 면모를 거침없이 드러냈다. 베테랑 예능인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게 만든 그녀의 지적 능력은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에게까지 광범위한 파장을 일으켰다. 가수로서의 재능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김다현이 보여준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 명쾌한 논리적 사고, 그리고 번뜩이는 창의력은 지금껏 어떤 아티스트에게서도 볼 수 없었던 신선한 충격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재능을 보이며 부모님의 자랑이었던 김다현은 학문적 호기심과 음악적 재능을 동시에 키워왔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닌 진정한 천재 아티스트로서의 미래를 예고하는 대목이다. 어떤 문제에 직면하더라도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는 그녀의 굳은 신념은 어린 나이부터 빛났으며 그 끊임없는 노력과 탁월한 두뇌가 오늘날의 김다현을 만들어낸 것이다. 이제 대중은 자연스럽게 의문을 던진다. 어떻게 이토록 뛰어난 지능이 그녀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에 완벽하게 녹아들 수 있었을까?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가사 속 깊은 의미와 복잡 미묘한 감정들을 완벽하게 해석하고 전달하는 진정한 뮤지션이다. 그녀의 IQ 백이십칠은 음악적 해석력과 감정 전달력을 극대화하는 핵심 열쇠 역할을 했다. 무대 위 김다현은 단순한 가창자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자유자재로 조율하며 청중의 심금을 울리는 천재적인 예술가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한다. 세계가 주목하는 김다현의 천재성, 전문가들의 찬사. 김다현의 천재성은 국내를 넘어 해외 음악평론가와 인지과학자들의 극찬으로 이어지고 있다. 미국 유명 음악평론가 제시카 로젠버그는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청각적 즐거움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깊은 감정을 전달한다 고 평가하며 김다현의 감성적인 깊이에 찬사를 보냈다. 독일 음악학자 프리드리히 슈타인은 김다현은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의 지적인 깊이를 더해 세계 무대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잠재력을 지녔다 고 분석하며 그녀의 글로벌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영국 인지과학자 존 네이번 박사는 김다현의 높은 아이큐는 그녀가 복잡한 멜로디를 해석하고 무대 위에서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밝히며 그녀의 지능이 음악적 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과학적으로 설명했다. 일본의 공연 예술평론가 사토시 나카무라는 김다현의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무대 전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완벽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준다 고 극찬하며 그녀의 종합적인 예술성에 경의를 표했다. 이 모든 극찬과 분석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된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천재 예술가라는 사실이다. IQ 백이십칠이라는 숫자는 그녀의 모든 성과와 앞으로 펼쳐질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는 지표다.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 아래 성장한 그녀의 피나는 노력, 그리고 타고난 두뇌와 감성의 완벽한 조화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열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 예능, 나아가 학문적 연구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한다. 단순한 가수의 한계를 넘어선 진정한 천재 아티스트로서 김다현이 만들어갈 미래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는 놀라운 그 자체다. 대중과 전문가 모두가 한 목소리로 그녀의 미래를 밝게 전망하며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기대하고 있다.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천재적인 감각으로 사람들을 단숨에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겸손과 지성을 겸비한 진정한 매력 덩어리다. IQ 백이십칠이라는 숫자는 그녀의 탁월한 재능을 설명하는 핵심 열쇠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 음악계와 예술계에 던질 거대한 파도의 시작을 의미한다. 이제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천재 예술인으로 거듭났다. 그녀의 놀라운 지능과 음악적 재능이 만들어낼 미래가 기대되지 않는가? 김다현, 그녀가 만들어낼 전설의 시작을 놓치지 말자. 김다현의 목소리, 천둥과 봄바람을 닮은 마법. 김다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때로는 천둥처럼 강렬하고 폭풍처럼 격렬하며 동시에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가슴을 흔드는 마법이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신비로운 예술의 전당으로 변모한다. 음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고 감정은 하늘을 찌를 듯 폭발한다. 김다현의 가창력은 그야말로 신의 선물이라 할 만하다. 흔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음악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김다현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에게서 느낄 수 없었던 신선한 감성과 깊이가 깃들어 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음색과 완벽한 음정 컨트롤은 그녀가 단순한 천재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임을 증명한다. 김다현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이의 귀를 즐겁게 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전하고 한 편의 영화를 만들어낸다. 그녀가 부르는 가사는 살아 움직이고 그녀의 감정 표현은 청중의 심장을 관통한다. 때로는 슬픔의 눈물이 되어, 때로는 희망의 빗줄기가 되어 우리 마음을 환하게 비춘다. 이 모든 것은 그녀가 가진 놀라운 감수성과 뛰어난 해석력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아이돌 가수들이 넘쳐나는 시대의 김다현은 자신만의 음악적 깊이와 성숙함으로 단숨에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다. 그녀의 재능은 단지 가창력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무대에서의 카리스마, 섬세한 퍼포먼스, 풍부한 표정 연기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대중을 압도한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며 스토리를 전달하는 이야기꾼이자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먼스 아티스트다. 한 곡 한 곡마다 다채로운 감정과 메시지를 담아내며 관객을 몰입시키고 심장을 뛰게 만든다. 김다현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예술적 충격을 받았다고 고백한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전설이 될 자격이 충분하다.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비상, 끊임없는 도전과 영향력. 하지만 김다현의 꿈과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녀가 그리는 미래는 그야말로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는 일과 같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무대로 삼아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자 한다. 그녀는 이미 아시아를 넘어 유럽, 미국 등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숨가쁘게 질주 중이다. 김다현이 목표하는 것은 단지 인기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레전드다. 음악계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혁명가이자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것이다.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하고 연구한다. 김다현은 음악적 재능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영역을 넓히고 있다. 발라드, 재즈, 클래식, 심지어 힙합과 이디엠까지도 그녀의 손길이 닿으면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그녀는 음악계의 만능 재주꾼으로 불린다. 그녀의 도전은 주변 동료 가수들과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준다. 김다현은 단지 자기 자신만을 위한 성공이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체의 발전과 세계화를 위해 헌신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뿐만 아니라 김다현은 대중과의 소통에도 탁월한 재능을 보인다. 그녀의 에스엔에스와 방송 출연에서는 항상 진솔함과 따뜻함이 묻어난다. 팬들과 직접 대화하며 그들의 응원에 깊이 감사하고 때로는 자신의 고민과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누며 더욱 가까운 존재가 된다. 김다현이 이토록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진심 어린 소통에 있다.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듣고 감동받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과 성장 이야기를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는다. 김다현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녀는 젊은 세대의 롤모델이자 여성 아티스트로서 당당히 자리매김하며 편견과 한계를 깨뜨리고 있다. 트로트는 나이든 사람들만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고 젊고 세련된 감성으로 장르 자체를 재해석하고 있다. 그녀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트로트는 세대를 초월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김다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이며 그녀의 행보는 수많은 후배 가수들과 예술가들에게 강력한 자극과 동기를 부여한다. 김다현, 음악을 넘어선 한 시대의 아이콘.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음악 차트를 넘어선 사회 전반에 걸쳐 강력한 파급력을 보여줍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롤모델이 되어 꿈을 향한 열정을 불어넣고 기성세대에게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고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장르임을 증명하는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대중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녀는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들을 위한 기부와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하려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진정한 빛나는 별임을 입증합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도 이어져 팬덤 내부에서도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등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전설을 써내려가는 김다현의 미래. 김다현이 걸어온 길은 이미 놀랍지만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기대를 모읍니다.
음악을 넘어 연기, 예능, 학문적 연구 등 다방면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는 그녀는 진정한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할 것입니다. 그녀의 탁월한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 그리고 창의력은 어떤 분야에서든 빛을 발할 것이며 대중은 그녀가 새롭게 도전하는 모든 영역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학구적인 면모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합니다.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본질을 탐구하고 깊이 있는 통찰력을 발휘하는 그녀의 모습은 예술가로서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해석력과 감성 표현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한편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앞으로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다현, 그녀가 열어갈 새로운 예술세계. 김다현은 기존의 트로트 공식을 과감히 깨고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조화를 이루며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보편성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높은 지능과 뛰어난 음악적 감각이 만들어낸 시너지 효과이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입니다. 발라드, 재즈, 클래식, 심지어 힙합과 이디엠까지도 그녀의 손길이 닿으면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처럼 김다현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음악적 지평을 확장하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제 대중은 김다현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이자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그녀의 열정적인 도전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타고난 재능이 만들어낼 미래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경이로운 그 자체입니다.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 속에서 성장한 그녀는 겸손함과 지성을 겸비한 진정한 매력 덩어리로서 무대 위에서든 무대 아래에서든 사람들을 사로잡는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의 목소리, 전 세계를 감동시킬 마법. 김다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천둥처럼 강렬하고 폭풍처럼 격렬하며 동시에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가슴을 흔드는 마법입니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신비로운 예술의 전당으로 변신합니다.
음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고 감정은 하늘을 찌르듯 폭발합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그야말로 신의 선물이라 할 만합니다. 국내외 음악평론가와 인지 과학자들은 김다현의 천재성을 극찬하며 그녀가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의 지능을 더해 세계 무대에서도 성공할 잠재력을 지녔다고 분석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청각적 즐거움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감정을 전달하며 복잡한 멜로디 해석과 창의적 문제 해결에 IQ 백이십칠이라는 높은 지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 모든 극찬과 분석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모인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천재 예술가라는 사실이다. IQ 백이십칠이라는 숫자는 그녀의 모든 성과와 앞으로 펼칠 무한한 가능성의 상징이다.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가 키워낸 그녀의 노력 그리고 타고난 두뇌와 감성의 완벽한 조화는 지금껏 본 적 없는 새로운 예술 세계를 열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 음악뿐 아니라 연기, 예능, 학문적 연구 등 다방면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계를 넘어선 진정한 천재 아티스트로서 김다현이 펼칠 미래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는 놀라운 그 자체다. 대중과 전문가 모두가 입을 모아 그녀의 미래를 밝게 전망하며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기대하고 있다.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천재적 감각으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겸손과 지성을 겸비한 진정한 매력 덩어리다. IQ 백이십칠이라는 숫자는 그녀의 재능을 설명하는 열쇠일 뿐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 음악계와 예술계에 던질 거대한 파도의 시작임을 의미한다. 이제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천재 예술인으로 거듭났다. 그녀의 놀라운 지능과 음악적 재능이 만들어낼 미래가 기대되지 않는가? 김다현, 그녀가 만들어낼 전설의 시작을 놓치지 말자. 또한 김다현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천둥처럼 강렬하고 폭풍처럼 격렬하며 동시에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가슴을 흔드는 마법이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신비로운 예술의 전당으로 변신한다. 한음 한음이 살아 숨쉬고 감정은 하늘을 찌르듯 폭발한다. 김다현의 가창력은 그야말로 신의 선물이라 할 만하다. 흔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음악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김다현은 그 편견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에서 느낄 수 없었던 신선한 감성과 깊이가 깃들어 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음색과 완벽한 음정 컨트롤은 그녀가 천재임을 넘어 예술가임을 증명한다.
김다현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이의 귀를 즐겁게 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전하고 한 편의 영화를 만든다. 그녀가 부르는 가사는 살아 움직이고 그녀의 감정 표현은 청중의 심장을 관통한다. 때로는 슬픔의 눈물이 되어, 때로는 희망의 빗줄기가 되어 우리 마음을 환하게 비춘다. 이 모든 것은 그녀가 가진 놀라운 감수성과 뛰어난 해석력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아이돌 가수들이 넘쳐나는 시대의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성숙함으로 단숨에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다. 그녀의 재능은 단지 가창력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무대에서의 카리스마, 퍼포먼스, 표정 연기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대중을 압도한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며 스토리를 전달하는 이야기꾼이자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먼스 아티스트다. 한 곡 한 곡마다 다채로운 감정과 메시지를 담아내며 관객을 몰입시키고 심장을 뛰게 만든다. 김다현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예술적 충격을 받았다고 고백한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전